네, 안녕하세요. 행정법률 전문 사무소 승무입니다. 어, 오늘은 의료기기 관련해서 제가 뭐 간단히 설명을 드리려고 방송을 켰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볼게요. 제 사진을 화면을 좀 낮추고 어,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이제 그러니까 사월 달이죠. 사월 달에 이제 제가 재사용 가능 천자침을 이렇게 허가를 받았습니다. 좀 빨리 올렸어야 됐는데 제가 업무가 계속 바빠가지고 포스팅도 미루고 해서 좀 늦게 올렸고, 이게 뭐냐면 음, 타투 니들이라고 해요. 어, 요런 거거든요. 요런 뭐 타투 니들을 얘기하는 거고, 문신용, 문신에 사용할 때 쓰는 니들을 말하는 거예요, 통상적으로. 근데 좀 민감한 부분은 있죠. 어, 뭐냐면, 음, 이게 결론적으로는 현재 의료법상에서는 의료인이 아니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어, 근데 이제 또 계속 뭐 정치권에서도 뭐 타투 양성화를 위해서 뭐 전에 어느 정치인이 또 이렇게 퍼포먼스도 하시고 하셨는데, 어, 아무튼 그런 부분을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일단 재사용 가능 천자침은 타투 니들을 통상적으로 말을 합니다. 원래는 이제 의료기기에서 사용하는 건데, 아, 그러니까 의료인들이 사용하는 건데, 현재는 그쪽에서보다는 타투 쪽에서 반영구 문신, 반영구 화장, 뭐 이런 쪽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두 가지가 있거든요. 재사용 가능 천자침이 있고 멸균 천자침이 있어요. 차이가 뭐냐면 재사용 가능 천자침은 사용, 사용하기 전에 카트리지를 뜯어서 멸균을 하고 이제 하는 거고, 이 등급 제품은 생산 공정에서부터 이제 이오 멸균 등으로, 이오 가스 멸균 등으로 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 차이가 엄청난 거죠. 뭐 등급 하나 차이인데 뭔 큰 의미가 있겠냐라고 말을 하는데, 현재 의료기기법상 일 등급은 지엠피 시설이 갖춰지지 않아도 돼요. 이제 신고기 때문에. 근데 이 등급은 지엠피 시설을 갖추고 지엠피 허가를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품목 허가예요. 신고와 허가는 차이가 크거든요. 신고는 내가 하고 싶다고 신고를 하면 되는 거고, 허가는 내가 해도 되냐고 허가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에요. 특히 의료기기법은 강행규정이라서 아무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허가를 받지 않으면 통관도 안 되고 허가를 받지 않으면 안 됩니다. 뭐 의료기기 판매업은 쉬운 거예요. 그냥 관련 구청이나 보건소에 가셔가지고 신청서 내면 되는 건데, 수입이나 제조는 까다롭습니다. 매우.
일 등급은 그나마 쉽죠. 이 등급과 차이가 많이 나죠. 아무튼 음, 간혹 가다가 이제 그 뭐 업체에서 이 등급 멸균된 제품을 일 등급으로 신고를 하고 다시 이 등급으로 판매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저희도 막 그런 의뢰가 들어오는데 저희는 하진 않죠. 어쨌든 행정사라는 자체가 뭐 얼마 전에 병역 뭐 브로커도 좀 연루가 되긴 했었는데, 어, 일단 뭐 큰 틀에서 보면 변호사들, 뭐 노무사, 뭐 행정사, 뭐 법무사 이런 직역들이 국가의 그런 법령을 지켜야 되는 거죠. 준수하는 그런 절차나 공정한 절차나 이런 거를 위임받아서 하는 건데, 돈을 벌기 위해서 뭐 지금 또 뭐 많이 문제가 되잖아요, 사실은. 뭐 전세 사기 이런 부분도 어쨌든 사람들이 요구하는 이런 전문 자격서에 대한 것은 아, 이 사람들이 적어도 신뢰할 수 있고 국가에서 일정한 자격을 준 거니까 신뢰할 수 있고 적어도 이 사람한테 맡기면 적법하다는 거를 적법한 절차와 방식에 따라서 내 의뢰한 건수도 내가 내가 위임한 업무도 당연히 적법한 절차에 대해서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돈에 이제 노예가 된다고 표현하죠. 그러게 되면 일 등급으로 받아서 이 등급으로 판매를 한다거나 일 등급으로 신고를 해주고 이 등급에 준해서 광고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저희는 그렇게 하진 않아요. 네. 판매도 절대로 하면 안 되시고, 이오 멸균된, 그러니까 생산 과정에서 이오 멸균이 됐든 뭐 다른 방식의 뭐 고압가스 멸균이 증기 멸균이 됐든 그렇게 하더라도 일 등급 신고는 할 수 있어요. 음, 할 수는 있는데 그걸 팔 때 이 등급으로 준해서 한다거나 우리는 생산 과정부터 가스 멸균이 됐기 때문에 이 등급처럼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들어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처벌받습니다. 특히 그 타투 쪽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는 경쟁이 너무 심해요. 색소부터 시작해서 그다음 타투 니들, 타투 기기, 타투 기기도 최애 표시기로 이 등급인데 미용기기로 수입하는 데가 정말 많아요. 그런 분들 다 이제 업체 입장에서는 나는 몇 천만 원 들여가지고 피부 감작 검사나 뭐 그런 뭐 지엠피 시설 갖추고 신체 뭐 그러니까 시험 검사도 했죠. 인체 검사 다 했는데 나하고 똑같은 가격을 가, 비슷한 기능을 가진 업체에서 피, 미용 기기로 수입을 했어요. 그러면 화가 나죠, 당연히. 그럼 신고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엄청 심해요. 특히 의료기기는 타투 쪽에서는. 예. 그래서 저희 쪽에서도 큰 타투 협회 몇 개를 저희가 이제 관리를 하고 같이 협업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분들이 신고를 하시고기도 하고 또한 그렇게 진행을 하다가 신고를 당해서 이제 적법하게 진행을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저희 쪽에 하시는 분 되게 많으세요. 아무튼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의료기기법은 강행 규정이라서 반드시 준수를 해야 합니다. 네. 어, 그렇고요. 아이고, 마우스가 이상해졌다.
죄송합니다. 마우스가 좀 갑자기 꺼져가지고 살아났네요. 어, 그렇게 되고 일단은 일 등급은 쉬워요. 신고하는 거라서. 음. 근데 제조업체에서 이제 자료를 좀 받아야 돼요. 통상 대부분은 이제 중국 쪽에서 수입을 많이 하십니다. 뭐 유럽 쪽에서 동구 유럽인가요? 그쪽 슬로바키아 쪽, 체코 쪽에서 뭐 가끔가다 하는 경우도 있는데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이제 중국 쪽에서 수입을 하십니다. 네. 그리고 한 개 제조시설, 한 개 동일한 공장에서 원부자재가 동일한 경우에는 한 개 <clears throat> 품목으로 신고가 가능해요. 안에 침수량이 바뀌고 뭐 이렇게 되더라도 외형이 좀 달라진다 하더라도 동일한 제조시설에서 원부자재가 동일한 경우에는 한 개 건으로 신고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한 번 신고할 때 뭐 서른 개 하셔도 되고 육십 개 하셔도 되고 백 개 하셔도 되고 그런 식이죠. 원부자재 정보가 필요한데 업체에서 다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업체들은 이제 우리나라하고 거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엠에스디에스를 가지고 있으세요. 가지고 있어요. 음. 간혹 이제 동구 유럽이나 이쪽에서 들어오는 그쪽에서는 이제 잘 안 보내주려고 해요. 왜냐하면 문신용 염료도 배합비나 이런 것들이 어쨌든 영업 기밀이기 때문에 잘 안 보내주려고 하는데 중국 쪽에서는 엠에스디에스 보내달라고 하면 애초부터 내가 이거 수입하겠다고 하면 그쪽에 다 보내줍니다. 워낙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제 중국 업체들도 뭐 저희하고 다이렉트로 거래하는 중국 업체도 몇 개 있는데 다 모여 있어요. 또 예. 지도 찍어보면 다 똑같은 데서 똑같은 거리에 뭐 스트리트 다 있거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제품에 대한 정보, 사이즈 있어야 되고요. 실사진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건강진단서 있어야 되고요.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법인상, 법인 등기상 증명서, 이제 옛날 말로는 등기부 등본이죠. 네, 그게 있어야 됩니다. 네, 그 사업자 등록이 있어야 되고, 어, 이제 중요한 게 품질 책임자인데 이게 한 일 년 전, 이 년 전만 해도 특별히 안 봤어요. 사대보험 조회를 잘 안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일단 품질 책임자 관련해서 어떤 경력이 필요하냐면, 음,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가 좀 옛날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하시기 전에 식약청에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되는데, 어, 의료기기 관련 분야 학사 졸업자면 됩니다. 어, 이게 무슨 분야면 의료공학과, 의료기기공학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관련 분야는 이공계예요. 의학계열. 네. 자연공학, 그러니까 자연과학이라고 하면은 물리, 수학, 뭐 천체, 뭐 이런 거죠. 어, 또 뭐 있을까요? 자연과학이면 뭐, 뭐 물리학과 있고, 뭐 수학학과 있고, 이과 하여튼 이과. 그리고 공학과는 컴공, 기계공학, 뭐 전자공학, 건축공학, 자동차공학 등등등등등등 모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대학을 다녔는데 사 년제를, 근데 사 년제입니다. 이 년제가 아니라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내가 공과대학을 나왔다, 이과대학을 나왔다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의학계열. 네. 그래서 특정 학과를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반드시 의료공학과, 의료기기공학과, 의생명공학과 나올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이공계 의학계열 나오시면 됩니다. 사 년제 졸업하면 돼요. 끝나요. 근데 만약에 내가 문과다 그러면 의료기기 수입업체나 등, 그러니까 의료기기, 그러니까 식약청에 등록된 의료기기 수입허가, 수입업체, 제조업체에서 일 년 이상 경력이 필요합니다. 이게 경력증명서 끊어야 돼요. 그리고 타 분야 학사를 받던, 받으신 분들은 아니면 석사를 뭐 공대나 이, 이과나 이렇게 석사를 받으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의료기기 관련 분야죠. 이게 꼭 의료기기 공학과 석사를 받아야 되는 건 아니고, 어, 아까 말씀드린 이과, 공과, 의학계열 받으시면 됩니다. 이제 조금 낮춰서, 어, 이제 의료, 이제 전문대학이죠. 네. 전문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은 이 년제 의료기기 관련 분야 전공하신 분들은 일 년 이상 경력이 있어야 되고, 삼 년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의료기기 관련 학과란 마찬가지로 이공계 전문대 졸업자 하신 분들은 이, 삼 년 구분 없이 경력증명서가 필요합니다. 타 분야 문과, 그러니까 전문대학 문과를 나오신 분들은 뭐 이 년, 삼 년 이상의 졸업이 필요하고요. 삼 년인 경우는 이 년, 이 년인 경우는 삼 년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고등학교가 주-, 밖에 졸업을 안 하신 분들은 이제 오 년 이상 경력이 필요합니다. 뭐 기타는 뭐 수입업체, 제조업체에서 육 년 이상 품질관리 업무에 종사한 경력이 있는 사람이 있으면 되고요. 음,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제일 요즘에는 이게 대학 졸업자 정말 많습니다. 뭐 저도 그렇고, 뭐 주위에서 보면은 뭐 다 기본적으로는 사 년제 대학이나 이 년제 대학 나오신 분들이니까 찾기는 쉬워요. 근데 문제가 품질 책임자는 상시 근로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업체에 등록이 돼야 된다는 거죠. 사대보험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어, 과거에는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요걸 깐깐하게 보진 않았어요, 사실. 그러니까 사대보험 조회를 하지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사대보험 조회를 합니다. 그래서 다른데 사대보험이 들어가 있으면 안 됩니다. 왜냐면 사대보험이 들어간다는 거는 최소 열다섯 시간 이상을 업체에 근무한다는 건데, 기본적으로 품질 책임자는 업체 상시 근로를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중간에 빈다는 거잖아요. 그쪽이 비든 우리 쪽이 비든. 그러니까 안 맞다는 거죠, 논리상. 그래서 품질 책임자가 해서 사대보험이 다른 업체에 들어간 경우는 안 됩니다. 만약에 허가를 받고 내가 이직을 할 경우, 그때는 이제 전화를 해서 이렇게 진행이 될 예정이다. 그래서 우리가 허가를 받고 나면 사대보험 다 정리하고 다시 말씀드리겠다 하는 그 정도는 이제 담당, 이제 저희도 뭐 식약청 직원들하고 뭐 자주 통화를 하니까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여유를 둘 수는 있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힘들 거예요. 사대보험 그쪽 정리하고 넘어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나중에 일 년에 한 번씩 부정기적으로 수시감사를 도는데, 수시점검을 돌 때 상시근로를 안 하고 있으면 그것도 과태료 처분을 받고요.
네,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되죠. 어, 이게 그리고 그러니까 의료기기 요즘 컨설팅 업체가 정말 많아요. 뭐 네이버에 쳐서 보시면 뭐 어느 업체, 어느 업체, 어느 업체 이렇게 나오는데 의료기기는 법률행위입니다. 제가 유권 해석을 뭐 저희 블로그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인허가는 법률상 권리 의무 관계를 발생시키는 거예요. 의료기기 수입 허가를 받는다는 거는 내가 수입할 수 있는 권리를 하고 관련된 의료기기 법령을 준수해야 되는 의무가 생기는 거죠. 법률행위입니다. 근데 이게 컨설팅이라는 이름으로 뭐 그냥 의료기기 업체에서 근무하셨던 분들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뭐 허가를 대신 받아주겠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불법입니다. 왜냐면 식약청에서도 기존에서는 옛날에는 의료기기, 식약청 의료기기법상 특별한 자격 요건을 요구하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식약청에서도 뭐 특별한 자격 요건 없으니까 아무나 하면 됩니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제가 하도 답답해가지고 <laughs> 행안부 해석 받고 유권, 식약처 유권 해석 받아가지고 법제처 법령 해석을 넣었습니다. 법령 해석을 넣어서 음, 저희 블로그에도 있을 것 같은데 불법이라는 건 늘 받았습니다. 네네, 요청을 했고요. 제가 여기 저희 블로그도 있는데 예, 식약청에서도 행, 그러니까 행안부에서는 할 수 없다라고 했고요. 식약청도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왔어요. 그러니까 아무나 할 수 있다고 답변을 줬는데 법제처에서는 다시 식약청에 정상, 정상적으로 물어봤죠. 진짜 없냐 이러니까 아, 그 의미가 아니고 규정, 그러니까 의료기기법에서 특별하게 규정돼, 그러니까 규정되지 않았다. 예를 들면 노무사법에 보면 노무사가 아니면 할 수 없다. 그러나 타 법률에 이게 노무사랑 저희랑 업역 싸움을 하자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노무사 업무는 법, 변호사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행정사는 예를 들지 않게 또 이게 싸우실 것 같아서 어, 그런 것처럼 제 이름이죠. 그런 것처럼 의료기기법에서는 특별하게 제한된 규정을 두지 않았다는 말은 그러면 다른 규정에, 그러니까 의료기기법상 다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경영지도사가 할 수 있다. 뭐 기타 다른 법률에 따라선 할 수 있다 이렇게 없다는 거는 결국은 행정사나 변호사가 아니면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네. 어, 법제처에서도 비변호사가 아닌 사람이 인허가 대행하고 광고하는 거는 불법이라 그랬죠. 처벌받는다 그랬죠. 불법이란 말 좀 너무 그러니까. 예. 그래서 행정사가 아닌 사람이나 변호사가 아닌 사람은 십오 조, 십육 조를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제가 계속 저 행정상에서도 무자격 컨설팅 업체 고발이 들어가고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음. 그렇게 하면 문제가 뭐냐면 이게 안 되면은 연락을 끊어요. 어. 그러니까 의뢰인분들이 아니면 환불받아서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수수료 이런 것들도 다 날아가는 거죠. 뭐 일 등급은 간단해서 금방금방 하는데 좀 그런 안타까운 게 많아요. 그리고 대놓고 광고도 못해요. 컨설팅 업체들은, 불법 컨설팅 업체들은 그냥 그 네이버 검색하면은 그냥 위에 광고, 스폰서 광고만 뜨는 거고, 그러니까 그걸 하면 불법인 거 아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아무튼 그런 부분들도 좀 안타깝긴 한데, 아무튼 뭐 좀 어쨌든 뭐 오늘은 일 등급 원부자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재사용 천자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한번 보시고 뭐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하시면 전화 주시고요. 뭐 언제든지 뭐 일 등급 뿐만 아니라 이 등급 지엠피 허가 뭐 아, 이런 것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